초롱이, 초롱이 안녕할까? 안녕? 초롱아, 초롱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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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거요? 초롱이, 안녕할까? 안녕? 밥 먹는다고 바쁘네.
아이고, 이쁜 것들. 오고고. 아, 깜순아 어떻게 해야 되노, 엄마는. <laughs> 어? 내 말이 다 했네. 아이고, 잘 키웠디. 우리 깜순이 장하대. 아이고.
<laughs> 어떡해. 아이고, 이쁜 거. 어떡해. 깜순아, 빨리 온나. 우리 점수들하고. 아이고. 깜순아, 엄마 여기 있다. 깜순아. 사점이 또 엄마 점 먹는다. 아이고, 저거. 사점이 추루 먹고 밥 먹고 다 먹어놓고 또. 아이고. <laughs> 카레야, 니밖에 없다 그래. 우리 똑순이하고 놀아주는 이는 니밖에 없다. <laughs> 아저씨. 옷이 또 엄마 젖 다 빨고 있나. 깜순아, 이제 젖 주지 마라. 힘들다. 아, 아따. <laughs>
이유가 너와 디엔에이가 십 퍼센트가 맞는다더라. 음, 그래서 그거에 큰 희망을 네덜란드에 계시니까 이게 의사소통이 잘 안 되고 그분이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선교사들을 지원하면서 어, 이렇게 협력하는 그런 시스템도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삐야, 안 돼, 일로 와. 이삐야, 일로 와. 아, 나 저것들 진짜. 어! 아, 어떡해. <laughs> 아, 따 내려가요.
요것들, 요것들. 그만 좀 해. 어쩔 것이야. 아, 딱 절단났네. 이제 방충망 이제 문 열어놓고 살아야 되는데. 이삐야, 어야노. 큰일 났다, 이거. 응? 이삐발이 절단났다. 그만하이소, 그만하이소. 선생님 무서워 죽겠어요. 어? 땅또마. 땅또마, 고마해. 땅또미, 고마해, 고마해. 땅또미. 아, 딸이. 이삐야, 이삐야, 어떡하노, 이거. 큰일 났다. 아, 정말. 이삐야, 안 돼. 아, 이쪽만 안 돼. 큰일 났네, 이거. 아, 향기롭다. 아. <laughs> 에삐 신났어?
저 안에 청소부터 좀 해라.
어.
아, 물도 빼.
응. 쌍또마. 아이고, 이삐야 똥찌꺼리를 얼마나 쌌는지. <laughs> 귀여워.